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일요일 벌써, 어, 오전이 다 지나가고 이제 점심시간이 가까워졌죠? 어, 이제 점심 때 때를 놓치지 마시고 점심 맛있게 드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제가, 어, 오늘부터, 오늘부터, 어, 고엽제 후유증, 고엽제 후유증으로, 어, 등급을 받을 수 있는 질병들, 질병들이 많이 있죠. 뭐 한 이십여 개, 이십사 개 이렇게 있죠. 아, 이게 고엽제 후유증, 후유의증은 이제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장애 등급이니까 후유증으로, 어, 앓고 있으면서 아직도 등급을 못 받았거나 등급을 받으셨는데 아, 너무 억울하다, 아, 좀, 어, 좀 등급을 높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은, 어, 이 방송을 오늘부터 놓치지 말고, 제 방송을 놓치지 말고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요. 왜냐면 오늘은 우선 당뇨 합병증부터 시작을 하겠어요. 그래갖고, 어, 지금 우리, 예, 관련 법규에 나오는 상위 등급, 어, 관련 법규에 나와 있는 모든 질병, 그러니까 후유증은 다음에 하기라고 우선 후유증을 먼저 하겠습니다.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당뇨 합병증으로, 어, 상위 등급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신청 대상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내가 해당되는 거, 그러니까 어르신이 보시고 내가 해당되는 것에, 에, 일단 줄을 보시고, 어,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병원에 가서 준비를 하세요. 이거를 준비를 하셔갖고, 어, 저한테, 에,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상담을 받아서 신청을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그런 내용은, 어, 저의 상담을 받아서, 아니면 저한테 도저히 좀 어렵다 하면은 저한테 이제, 어, 수임을 맡기셔도 되고, 어, 제 설명을 듣고 직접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당뇨 합병증이요. 지금 일 급부터 제가, 어, 칠 급까지 이 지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근데 일 급은 일 급 삼 항부터 있어요. 일 급 삼 항 오일공이 호부터 있고, 이 급, 삼 급, 사 급은 없더라고. 사 급 빠졌어요. 사 급은. 사 급 빠졌고, 오 급, 어, 육 급 이 항, 칠 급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당뇨 합병증을 갖고 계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어, 등급 중에 어느 하나가 해당되면은, 어, 이제, 에, 이 신청하기 전에 뭘 해야 돼요? 뭘 해야 되냐면요. 당뇨 합병증의 신장 기능의 손상으로 최소 이 주, 이 주 간격으로 이 회 이상 혈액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 회 이상 혈액검사. 이 회 이상 혈액검사를 꼭 해야 돼요. 어, 그리고 크레아티닌 농도 결과가, 어, 이제 거기 나와 있어요. 이제 화면에도 크레아틴 농도 결과가 얼마인 사람은 어, 예를 들어서 뭐 오 급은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얼마고 뭐 삼 점 영이고 오 급, 오 급이 나오려면은 크레아티닌 농도가 삼 점 영 밀리그램 데실리터가 나와야 되고, 또 일 급 같은 경우는 어, 수치가 안 나와요. 왜? 상당히 너무 중한, 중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신장 손상 등으로 어, 평생 어, 혈액 투석, 투석을 하여야 하고 항상 에, 침상에서 생활하는 사람. 자, 일 급을 받으려면 뭐 되게 힘들죠. 그 정도 같으면 어, 생활하기도 혼자 침상에서도 생활하기도 어, 힘들 정도로 어, 이렇게 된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혈액투석을 해야 하고, 그러니까 혈액투석을 하다 말다 하는 게 아니고 의사 정해준 날짜에 평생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침상에서 생활하시는 분. 그리고 일반 쪽에서는 나와서 생활하기 어렵겠죠. 일 급이 되면, 일 급 사망이 되면. 그래서 일 급이 좋다고 이렇게 뭐 이왕 내가 아팠으면 뭐 받으면 좋겠지만 뭐 일 급이라고 해서 내가 활동을 못하니까 어, 그게 썩 좋은 건 아니죠. 그러나 오늘 당뇨 합병증으로 상이등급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신청 대상은 내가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지 여기를 쭉 보시면 여러분 스스로 어, 내가 아, 여기에 해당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여기 잘 읽어보시면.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을 어, 일단 병원에 가서 어, 검사를 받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제가 이때 더보기란에 붙여 놓을 거예요. 전제 조건이 뭐냐면 크레아틴 농도 검사를 해야 됩니다. 크레아틴 농도 검사를 하는데 이, 이 회를 하는데 이 주 간격으로 한 번 하고 이 주 있다 또 합니다. 이 주 간격으로 이 회 혈액 검사를 해야 됩니다. 혈액 검사를 해서 어, 일단은 이제 그 신장 기능 손상이 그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크레아티닌 농도가 일 점 팔 이상이면 이상인 사람은 육 급 이상, 그리고 어, 크레아틴 농도가 삼 점 영인 사람은 오 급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뭘 해야 되냐고요? 꼭 이걸 잊어버려요, 어르신들은. 뭐냐면요, 어, 가서 병원 가서, 적은 병원에서 안 됩니다. 그 이제 큰 이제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 가서 뭐를 하냐면요, 어, 크레아티닌 농도 검사를 해야 돼요. 크레아티닌 농도, 크레아티닌 농도 혈액 검사하러 왔습니다 하면 그거 알아요. 혈액 검사죠. 일단 혈액 검사를 명칭이 크레아티닌 농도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혈액 검사를 받는데 어, 병원에서 어, 이 회를 받아요. 이 회. 한 번 받고 일 차 받고 이 주 있다 또 가는 거예요. 이 주 있다 또 가서 또 받아요. 그래서 그 평균치를 내갖고 여기 등급이 여러분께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일단은, 일단은 여기 이제 보면은 일 급 사망하고 이 급 사망, 일 급 사망이나 이 급 사망 정도는, 어, 이게 혈액검사 갖고 안 돼요. 그러니까 일 급과 이 급과 삼 급까지는, 삼 급까지는 혈액검사 갖고 안 됩니다. 혈액검사 갖고 안 되고 일 급은, 어, 혈액투석을 하시, 하셔야 되고요. 혈액투석 하신 분이고, 이 급도 역시 신장 손상으로 혈액투석 중에 있는 분이 이제 일 급이나 일 급 사망이나 이 급 사망으로, 어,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급 오하나공사는, 어, 심, 저, 협, 당뇨 합병증에서 말기 신부전증으로, 어, 혈액 또는 복막 투석이 필요한 사람. 여기도 일단 투석이 필요하죠. 삼 급까지는. 자, 그 다음에 사 급은 없어요. 사 급은 없고 오 급. 당뇨 합병증으로 해서 만성 신부전증으로 최소 이 주의 간격으로 실시한 이 회의 혈액검사에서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가 삼 점 영 이상인 사람은 오 급 오하나 공육 호가 됩니다. 자, 잘 들으셨죠? 그러니까, 어, 혈액검사가 필요 없이 두 가지예요. 혈액검사가 필요하신 어르신들은 일 급이나 이 급이나 삼 급에 해당되신, 그러니까 그 말기 신부전증 아니면 또, 어, 평생 혈액투석, 또 이렇게 신장 손상으로, 신장 손상으로 평생 혈액투석, 이런 분들은 일 급 사망이나 이 급 사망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급은, 어, 발기 신부전증으로 혈액 또는, 어, 복막 투석, 복막 투석을, 투석이 필요하신 분, 이분은 삼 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급은 없다고 그랬어요. 사 급은 없고, 그러면 일 급부터 삼 급까지는 투석 환자가 돼야, 투석 환자가 돼야만이, 예, 등급을 일 급에서 삼 급까지는 투석 환자야만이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사 급은 없고 오 급부터는, 그럼 오 급부터 칠 급까지는 어떻게 해요? 오 급부터 칠 급까지는, 에, 이 주 간격으로, 이 주 간격으로 뭘 받아요? 어, 크레아틴 혈액 검사를 받아야 돼요. 이 회. 이 회를 받는데, 에, 만약에 내가 오늘 했으면 이 주 있다가 또 가는 거예요. 같은 병원에. 어, 병원에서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이 주 있다. 어르신 이거, 어, 이번에, 어, 그거, 어, 뭐요? 혈액 검사를 했으니까, 어, 이 주 있다가 이 주면 몇 월 며칠 날 다시 오십시오 라고 하면 또 가셔야 돼요. 이게 이 회 이상 받으셔갖고, 어, 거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오 급부터 나눠져요. 이 회 이상 받았는데 크레아틴 농도가 삼 점 영이다. 삼 점 영이면 오 급이 나옵니다. 오 급 오일공육이 나와요. 그 다음에, 어, 혈액 검사를 했는데 신장 손상으로, 신장 기능 손상으로, 어, 혈액 검사를 두 번 했어요. 아까 이 회 한다고 그랬어요. 한 번 하고 또 이 주 있다 또 간다고 그랬어요. 혈액 검사 결과 일 점 팔 밀리그램 데실리터, 일 점 팔 밀리그램 데실리터면은 육 급 이항이 됩니다. 육 급 이항, 육 급 이항. 그리고, 어, 똑같이, 어, 혈액 검사를 이 회 하되 크레아틴 농도가 일 점 오 이상이면 일 점 오 이상이면 칠 급입니다. 칠 급. 자, 아셨죠? 지금 이제 제가 대충 했으니까 금방 알아요. 왜냐면, 자, 육 급 이상, 육 급 이상이 되려면 크레아틴 농도가 일 점 팔, 칠 급은 일 점 오, 일 점 오면, 어, 데실리터 이상이면 칠 급을 받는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딱 이제 다시, 다시 정리해요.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아, 우선, 어, 저의 이제 설명을 다시 상세 설명을 듣기 전에, 에, 제 방송에 에, 구독자가 아니, 아니신 어르신은 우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눌러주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한테 지금 상담이 많이 오는데요. 어, 일단은 전화는 많이 오는데 구독 버튼도 안 누르고 전화하신 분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돼요. 거의 안 눌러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그걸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두 개는 눌러야죠. 구독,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 잘 들으세요. 자, 당뇨 합병증으로 내가 상위 등급을 받고 싶다. 그러면 등급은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있다. 자, 그러면, 어, 당뇨 합병증으로, 어, 혈액투석을 하는 거야. 내가 일 급부터 삼 급이 나오려면, 어, 혈액투석 환자여야 됩니다. 혈액투석. 혈액투석 아시죠? 혈액투석 환자 같으면은, 어, 이런 검사를 받아서, 어, 일단은 내가, 어, 일 급이 나올지 이 급이 나올지, 예, 삼 급이 나올지 일단 한번 혈액투석 환자도 서-, 혈액투석 환자라면은 그 병원에서, 어, 의사가 발급해주는, 어, 혈액투석 환자라는, 예, 그 진단서하고, 어, 또 검사 이렇게 검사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하고 같이 확보를 해서 어, 이제 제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급부터 삼 급까지는, 어, 그러니까 일 급부터 이 급까지는 신장 손실로, 어, 혈액투석 중에 계신 분, 혈액 중에 계신 분. 자, 그 다음에 삼 급은, 어, 혈액, 어, 일단, 일단 그 같은 건데, 복막투석, 그러니까 복막투석이 필요하신 분은 삼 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평생 혈액투석을 하신 분들은 일 급과 이 급이 나오고, 그러니까 복막투석을 하신 분은 삼 급이 나오고, 오 급은, 어, 이 회 이상, 그러니까 오 급, 칠 급, 오 급, 오 급, 육 급, 칠 급까지는 어, 혈액검사 하시면 돼요. 아까 혈액 여기는, 어, 투석, 투석 환자들은 일, 이 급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복막 투석 환자는 삼 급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어, 오 급부터는 사 급은 없고요. 오 급부터는, 어, 혈액 검사를 하는데 이 회 한 번 하고 나서 이 주 있다 또 가는 거예요. 이 회 해서 혈액 검사가 얼마가 나오면요? 어, 이 회 해서 삼 점 영이 나오면 오 급이 오일공육, 오 급이 되고요. 삼 점 영이 나오면 크레아틴 농도 검사가, 혈액 검사. 그 다음에, 어, 육 급 이상이 나오면, 어, 혈액 검사 결과 일 점 팔 밀리그램 데실리터. 지금 이렇게 됩니다. 밀리그램 데실리터로 표현을 합니다. 뭐가요? 어, 혈액 검사는 밀리그램, 밀리그램, 엠엘, 엠지, 엠지죠. 다시 데실리터. 그러니까 오 급, 오 급, 오 급, 오 급은 그러니까 오 급, 육 급, 어, 오 급, 육 급, 칠 급은, 어, 혈액 검사를 받는데 이 주 이상, 한 번 받고 나서 이 주 있다, 이 주 간격으로 또 받으시면 됩니다. 또 받으시고, 그 이제 그, 어, 혈액투석, 아, 혈액검사 결과지를 받아서, 어, 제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래서 오일공육, 그러니까 오 급이 되려면 혈액검사에서 삼, 어, 크레아틴 농도가 삼 점 영 밀리그램 데실리터다. 그 다음에 육 급 이상이 나오려면, 어, 똑같이 오 급과 똑같이 크레아틴 농도 검사를, 어, 이 회 받는다. 이 회 받는데 <clears throat> 어, 평균이, 에, 일 점 팔 이상이 나오면 육 급 이상이 된다. 그 다음에, 일 점 오가 나오면 칠 급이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세 가지만 딱 하면 돼요. 제가 몇 번째 얘기했어요. 일 급에서 어, 삼 급까지는, 일 급, 일 급에서 이 급까지는 혈액 투석을 하고 있으신 분이야, 분이, 분이야만이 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급이나 이 급은. 그 다음에 삼 급은 어, 복막 투석이 필요한 사람, 말기 신부전증으로, 말기 신부전증으로 혈액 또는 복막 투석이 필요하신 분은 어, 삼 급 오일공사 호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 급부터, 어, 오 급부터, 어, 이제 오, 육, 칠 급은 이제 세 가지 등급은 예, 혈액 검사를 받는데 혈액 검사 결과 이 회를 받습니다. 이 회를 받는데 일주일, 아, 한 번 받고 나서 이 주 있다 또 받아야 돼요. 이 회를 받는데 거기서 이제 오 급이 되려면은 삼, 혈액 검사 크레아틴 농도가 삼 점 영 이상이면 오 급, 그 다음에 일 점 팔 이상이면 육 급 이항, 그 다음에 일 점 오 이상이면 칠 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 급, 육 급, 칠 급, 아, 그죠? 오 급, 육 급, 칠 급은 쉽죠? 왜? 크레아틴 농도에 따라서 어, 내가 얼마가 나오냐에 따라서 등급이 나오니까. 사 급은 없고 삼 급은 어, 혈액 또는 복막 투석이 필요한 사람, 말기 신부전 환자로, 말기 신부전 환자, 환자로, 어, 환자로, 어, 일단은, 어, 투석, 어, 평생 혈액 또는 복막 투석을 하시는 분이어야 되고. 알겠죠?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찬찬히 읽어보세요. 읽어보면 다 알아요. 알고, 아, 이제 이거 당뇨 합병증은 이렇게 나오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다음은 이제 다음에는 예, 예를 들어서 뭐, 어, 지금 오늘 당뇨 했고, 어, 다음에는 예, 허혈성 심장 질환 일 급부터 몇 급까지요? 어, 급이 있는 대로 다. 모든, 그 다음에 또 말초신경, 또, 또 뭐죠? 어, 각종, 그러니까 상위 등급이 나오는 질병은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전부 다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 방송 놓치지 마시고요. 꼭 보시고요. 어, 여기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 여러분께서 잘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고요. 이해가 안 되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죠. 제 전화번호. 어, 전화하시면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또 신청을 할 때, 신청을 할 때도, 어, 이제, 어, 본인이 어려우면 저에게 의뢰를 해주시면 제가 대신 신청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당뇨는 일 급부터 칠까지 있다. 사 급은 일, 이, 삼 급이 있고 사 급은 없고 오 급, 육 급, 칠 급이 있다. 그런데 내용은 이런 검사를 받아야 되더라. 그런데 이제 혈액검, 혈액투석검사, 혈액검사는요, 어, 종합병원 가야 돼요. 작은, 작은 병원에서는, 물론 작은 병원도, 어, 꼼꼼하게 하신 이제 그 병원에는 이게, 에, 혈액검사 기능이 이 갖추어진 데도 있어요. 근데 조그마한 병원은, 동네 병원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큰 병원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어, 뭘 해라고 했어요? 이건, 이건 꼭 잊어버리지 말으세요. 왜냐면 뭐예요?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 검사를 한다. 혈중, 어, 크레아티닌 농도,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 검사를 한다. 오 급, 육 급, 칠 급을 받기 위해서는 오 급, 육 급, 칠 급. 또 일 급, 이 급, 삼 급을 받으려면 일 급, 이 급은 투석 환자야 일 급, 이 급이 나온다. 그 다음에 삼 급은, 어, 투석 복막이 필요한 사람은 삼 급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 가서 의사들한테, 어, 제가 지금 당뇨 합병증으로, 어, 이제 보통은 자기 질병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해서 등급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 검사 좀 해주십시오 하면 검사를 어떻게 해요? 한번 가면은 날짜를 정해서 오늘 해, 오늘 만약에 가는 날 했다면 이 주 후에 또 날짜 정해줄 거예요. 이 주, 어, 두 번 해가지고 그 평균치가 나와야 돼요. 평균치를 갖고, 어, 오 급이냐 육 급이냐 칠 급이냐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신장, 어, 평생 혈액투석을 하신 분은 일 급이냐 이 급이냐 이제 결정이 되고요. 평생 혈액투석 환자. 그리고, 어, 이제, 혈액 또는, 어, 말기 신부전증으로, 말기 신부전증으로, 어, 복막투석이 필요한 사람, 복막투석이 필요한 사람은 삼 급이 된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서두에 앞으로는 이 상위 등급 이십 개 질병 전체를 제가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제가 어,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전화가 많이 오니까 뭐 전립선 암도 해드릴 거고 말초신경도 해드릴 거고, 어, 하여튼 상위, 그러니까, 어, 후유증은 등급이 나오는, 에, 그 질병에 대해서는 제가 등급 신, 어, 방송을 이런 식으로 해드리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 방송 놓치지 말고요. 꼭 보시고요. 자, 나가시기 전에 이제 저한테, 예, 구독, 좋아요 두 개만 한번 손가락으로 탁탁 터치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어르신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어떤 어르신 전화가 이제 저는 전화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전화가. 이렇게 지금 방송할 때만 전화기를 제가 꺼놔요. 그 외에는 전화가 뭐 하루에도 수십 통씩 받아요. 그러면서 그래요. 농담으로 제가 그래요. 어르신, 뭐 제가 늘 이렇게, 어, 이 방송, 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전화를 하셔요. 전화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아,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하다가 이제 어제 그제는 한번 여쭤봤어요. 아, 제 방송 늘 보시는데 감사한데요. 혹시 어르신 그 제 구독 버튼 누르셨어요? 그랬더니 아, 그거 모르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요, 구독 버튼을 누르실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 빨간 것으로 구독이라고 나와 있으면 그거 한 번만 터치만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모르셔요. 모르셔서 못 누르시는 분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그 환자들이, 우리 국가유공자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죠? 국가유공자들은 환자들이 다 왜? 보훈급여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 어르신들이 전화하면 어, 일단은 구독자는 한번 눌러주시고, 어, 그래야 제 회원이 되는 거죠. 구독자가 안 눌리면 제 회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제 회원이 돼야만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신청도 해드리고 어, 서비스도 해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이거. 어, 당뇨 합병증 했으니까 뭐 전립선 암도 할 거고, 어, 또 말초신경도 할 거고, 어, 또 협심증도 할 거고, 어쨌든 스무 개 상위 등급이 나오는, 예, 그 질병은 전부 이런 식으로 방, 방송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제 방송 놓치지 말고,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이 너무 많았죠. <laughs> 그 이제 그냥 여러분들이 하도 이제 오랫동안 제가 방송했기 때문에 조금 허물이 없어서 이렇게 좀 농담을 좀 진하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농담에 진담이 좀 섞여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혹시 이 구독 버튼을 소장님이 자꾸 누르라고 하는데 어떻게 누르냐 못 누르시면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어, 손주한테 물어보든지 아들이나 손주. 그러면 다 알아요. 어, 그렇게 해서 저에게 구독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 여러분들에게 저도 힘이 예, 나고, 제가 이렇게 이제 광범위하게 앞으로 상위 등급을 어떻게 하면 신청할 수 있느냐, 이런 방법을 제가 앞으로 계속 방송을 할 텐데, 여러분들 뭐 구독 제 회원도 아니면서 계속 들으려면 좀 미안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건 농담이고요. 어, 일단 서로가 상부상조하니까 좀 눌러주시면 저도 힘이 나죠. 그죠? 이렇게 하시고, 어, 말이 너무 많은데 이해하시고요. 어, 이제 모르시면은 잘 읽어보시면 이해가 돼요. 몇 번씩 읽어보시면. 그리고 모르시면 밑에 제 전화번호 나와 있죠. 팔육삼영 일팔육팔 이렇게 하고, 어, 나머지 좀 뭐 이제 부족한 부분은 제가 더보기란에 붙여 놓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충 그런 설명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어, 더보기란을 이제 들어가셔도 어차피 화면에 나와 있으니까 계속 읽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어, 모르시면 전화하시라고. 꼭 두 번을 받되, 어, 적은 병원은 안 되고 두 번을 받되 크레아티닌, 예, 농도 검사를 이 회 받는다. 한 번 받고 이 주 있다 또 받는다. 그래서 아까 금방 얘기했듯이 일 점 오 크레아틴 농도가, 어, 일 점 오, 어, 밀리그램 데시리터가 나오면 칠 급, 일 점 팔이 나오면 육 급 이상, 삼 점 영이 나오면 오 급, 그 다음에 육, 이제 사 급은 없고, 그 다음에 삼 급은 복막 투석을, 투석이 필요하신 어르신, 그 다음에 이제 일 급, 이 급은 평생 혈액 투석 환자, 일 급과 이 급은 평생 혈액 투석 환자입니다. 근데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일 급이냐 이 급이냐 결정이 되겠습니다. 이제 같은 말 되풀이하면 또 좀 듣기 싫죠. 그러니까 이제 그만할게요. 그만하고, 어, 앞으로, 어, 상위 등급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 가겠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하시고요. 어, 항상, 어, 이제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요. 점심시간 다 됐는데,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좀 건강 하시려면요, 일단은 자꾸 움직여야 됩니다. 어, 움직이시고, 어, 살살 좀 걷기도 하시고, 그래야만이 건강 유지가 됩니다. 그 치매 관계에 제가 언제 한번 상세하게, 예, 방송을 할 텐데, 어, 치매도 움직여야 되더라고요. 누구 사, 사람도 자꾸 만나야 돼요. 만나고 대화도 하고 막 이래야지, 자꾸만, 어, 좀 혼자 홀로 있는 기-, 시간이 많으면은 치매도 빨리 온대요. 얘기가 너무 길었죠? 어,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당뇨 합병증으로 상위 등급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신청을 할 수 있는 대상자가 누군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했지만 잘 읽어보시면 잘 압니다. 그래도 모르시겠다 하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갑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